삶이란 때로 너무 벅차고 우리의 마음은 작고 여립니다. 생각은 많고 감정은 예민해지며 우리는 나조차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혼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잠시 멈추어 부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말 없는 가르침 속에서 당신은 다시 당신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고달프고 생각이 많을수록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할수록 우리는 더 큰 소음 속에서 자신의 본질을 잃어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생각이 너의 세상을 만들고 그 세상이 다시 너의 현실이 된다. 예민한 감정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이 전하는 신호입니다. 다만 그 감정에 휘둘릴 때 우리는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생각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흐르는 강물처럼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바람이 분다고 바다를 탓하지 않듯 흔들리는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고요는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는 가운데 저절로 피어납니다. 내 안의 분노도 슬픔도 결국은 지나가는 구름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것이 진실이다. 잠시 멈추어 지금을 느껴보세요. 당신 안에 이미 지혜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왜 지금 이 순간이 고통스러운가? 부처님은 금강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어라. 이 말은 어떤 대상에도 집착하지 말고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라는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자주 누군가에게 기대고 과거를 후회하며 미래를 걱정합니다. 이런 집착이 마음을 무겁게 하고 고통의 뿌리가 됩니다. 형상이 있는 모든 것은 덧없다. 그러므로 그 형상에 집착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습, 감정, 생각조차도 결국은 생겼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이 감정이 나야, 이 생각이 나야. 그러나 금강경은 말합니다. 나도 없고 남도 없으며 중생도 없고 수명도 없다.
이것은 나라는 실체조차 변화하고 비어있음을 말합니다. 그러니 떠오르는 감정에 나를 가두지 말고 생각에 끌려가지 마십시오. 그저 조용히 바라보세요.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리는 깨달은 자입니다. 이것이 금강경이 전하는 무아의 지혜입니다. 고통은 멈추지 않을 수 있지만 그 고통을 바라보는 마음은 바꿀 수 있습니다. 모든 유위법은 꿈, 환영, 물거품, 그림자와 같으니 그렇게 관찰하라. 사랑도 상처도 성공도 모두는 꿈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집니다. 그렇다고 인생이 허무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덧없음을 알 때 우리는 더 깊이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눈을 감고 당신의 숨소리를 들어보세요. 그 숨은 머물지 않고 순간순간 새롭게 태어납니다. 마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저 이 순간에 머물라. 모든 존재는 본래 텅 비어 있고 그 가운데 진정한 자유가 있습니다. 자신을 채우려 애쓰지 마세요. 비움 속에서 진짜 당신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피어나는 자비와 평화는 어떤 조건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이 지닌 괴로움이 무엇이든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마세요. 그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마음이 머무는 곳이 없을 때 그 마음은 참된 빛을 낸다. 당신의 마음이 어느 것도 붙잡지 않을 때 그 안에는 깊고 넓은 광명이 피어납니다. 그 빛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었고 지금 이 순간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괜찮은 존재이며 당신 안에는 부처님과 같은 지혜가 잠들어 있습니다. 이 짧은 시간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졌다면 그건 당신의 내면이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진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숨결, 당신의 시선, 그리고 멈춰 서서 바라보는 그 마음 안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 자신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며 그 고요한 자리에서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